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우리는 그렇죠. 2025년 들어서 1월에는 떼스윙장, 그리고 1월 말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일반 단타장을 준비를 해서 굉장히 매매를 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예, 그렇죠. 트럼프가 취임됐다고 코인장으로 가신 분들은 굉장히 큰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듣는데 이 트럼프가 이제 비트코인 대통령이 당선되었다고 해가지고 이 코인이 무작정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잘 하시던 분들도 이제 거기로 이사 갔다가 많이 얻어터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렇죠. 예, 많이 얻어터지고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하지 말라고 했죠. 그렇죠? 예, 12월부터 하지 말라고 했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튼 뭐 몇몇 개는 올랐지만은 대부분의 코인들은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씨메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씨메스를 팍팍 밀어줬죠, 여러분들. 예, 씨메스는 사실 우리가 지난해부터 계속해서 봤던 종목이고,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씨메스가 잘하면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슈팅하기 전에 예, 제가 앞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예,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자, 씨메스는 자, 오늘 매매를 하려면은 32,600원을 어제 말했던 거예요. 주포가 이제 우린 씨메스 32,600원 돌파할 때 가장 큰 상승을 할 거야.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32,550원 기준이라고 말했고 9시 17분에 그렇죠. 기준선 돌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얘는 어제 슈팅을 갈 수 있는 자리였죠. 근데 어떻게 됐나요? 우리 밑에서 스윙하신 분들은 계속 20로스 홀딩하고 있었어요. 자, 단타 매매 접근을 하려고 하는데 어제 얘가 32,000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는데 어제 돌파를 못했죠. 그 말은 뭐예요? 얘는 32,550원을 돌파해서 지킬 때 가장 큰 상승을 할 거라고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동시호가 때 갭을 떴기 때문에 시간에 마이너스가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시간에 마이너스가 나온다면은 얘가 지지할 수 있는 매물대는 위와 같고, 갭을 뜰지도 모르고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할지도 모르고 지금 어떻게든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얘가 우리가 볼 수 있는 매물대는 이 두 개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를 믿고 씨메스를 계속해서 홀딩하고 단타 매매를 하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자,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뭐예요? 전매물대 돌파 매매죠, 여러분들. 예. 클로봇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아침에 뭐라고 했나요? 그렇죠? 자, 클로봇 9시 1분에 16,980원을 지키는지 체크, 그리고 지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매가 이렇게 진행이 되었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왜 16,980원인가요, 여러분들? 그렇죠?
전매물 전고점 돌파 매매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그렇죠. 전고점을 돌파해서 지켜야만이 오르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16,980원인데 16,980원을 정말로 전고점을 돌파해서 지키고 올랐나요? 그렇죠. 이런 걸 보고 우리는 전고점 돌파 매매, 전매물대 돌파 지지 상승의 매매라고 합니다. 아주 정석적인 타점을 주었고 추가적인 상승을 잘해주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계속해서 지금 추세 상승 중이에요. 예, 위험한 건 뭐라고 했죠? 재료 소멸이나 21선과 이평선의 이격도가 크기 때문에 무너지면은 크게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러분들 보시면은 슛을 하면서, 예, 그렇지, 죽을지 아니면 둥글게 무너질지 아니면 갑자기 급락을 할지 시간 내로 하한가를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당일 당일 보는 게 제일 좋다라고 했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휴림 로봇도 제가 지난달부터 계속해서 밀어드렸던 종목이죠. 그렇죠? 예, 휴림 로봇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오늘 같은 경우에 그렇죠. 자, 휴림 로봇, 자, 오늘이니 18,060원을 돌파해서 지키면은 좋다라고 했죠. 그렇죠? 우리가 지지선을 기준으로는 15,400, 아니죠. 그렇죠. 1,540원을 기준으로 매매를 했었고, 좌측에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 있는 매물을 받아뒀기 때문에 한 방에 올라가기 좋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 휴림 로봇을 지속해서 본 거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전매물대인 1860원을 돌파해서 지켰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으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같이 회원방에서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예, 영상 설명란에 금돼지, 그렇죠, 가입문의 링크가 있으니까, 혹은 또 뭐 리딩 매매 복귀 이력이 있으니까 뭐 관심 있게 많이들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로봇주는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PREE를 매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려오면서 매물을 받으면서 내려왔고요. 그리고 단양봉으로 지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냥 재미삼아 어제 한 500 정도, 예, 종배를 했는데 얘가 어떻게 됐나요? 갭을 떠가지고 좌측에 있는 꼬리의 반이란 매물대를 지지하고 오른 겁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 좌측에 있는 음봉의 몸통의 반을 지지하고 올랐어요. 그러면 자세히 보세요. 아, 얘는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으니까 얘는 1차 가격이고 2차가 여기 있겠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예, 추가적으로 500만원 정도 더 매수를 했는데, 와, 상한가를 가더라고요. 팔세도 없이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이걸 지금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일단은 하루 더 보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뭐 빠져봐야 수익이니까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어보브 반도체. 자, 어보브 반도체도 여러분들 제가 미리 회원방에다가 올려드렸었죠. 그렇죠?
자, 어보브 반도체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렇죠? 10,540원을 기준. 자, 어보브 반도체를 매매한다면은 10,540원을 기준으로 올려드렸고, 이날 동시에 제주반도체 추세 상승 결말의 후보라고 올려드렸습니다. 왜 15,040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렇죠? 앞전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와 그 매물을 봐둔 곳이 15,040원이었습니다. 15,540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키면 얘가 여기까지는 매물을 막았으니까 이걸 돌파하는 게 목적지죠. 그렇기 때문에 어보브 반도체를 리딩을 해드렸고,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주반도체도 이 밑에서 추세 상승 중이라고 했죠. 그렇죠? 추세 상승의 결말은 슈팅 혹은 아래로 슈팅 혹은 둥글게 무너지는 거다. 그래서 제주반도체도 우리가 예, 그렇죠. 미리 간종으로 올려드린 거 잘 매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ILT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올려드렸죠. 예, ILT도 좀 오늘 올려드렸는데, 사실 이거 ALT 이거 원래 12월 달에 올랐어야 되는데 얘가 여기서 우리가 그렇죠, 도전을 했다가 한번 실패했는데 얘가 일부러 죽었다가 중간에 매물을 받는 걸 제가 이걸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8,380원이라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아, 이 매물대를 안 깨면은 올라가기 좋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올려드렸고 굉장히 잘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ILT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까지는 매물이 비어있기 때문에 내일 바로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키면 2위까지 올라갈 확률이 있습니다만은 동시호가 때 이 종목이 올랐죠. 예, 동시호가 때 갭을 떴기 때문에 그렇죠, 시의 하락에 대한 리스크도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자, 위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락률 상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CSA 코스메틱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우린 이런 거 매매 안 하죠. 호가가 너무 얇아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매매해요? 차라리 그냥 그렇죠. 차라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추세 상승 단타 매매라도 하지. 그렇죠. 일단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매는 그 매물대는 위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보브 반도체도 매물대를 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는 지표 발표와 뭐가 있나요? 다음 주에는 중국의 대미 관세 시행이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에 좀 유의하시길 바라겠고, 아모센스는 점상을 갔죠. 예, 이건 그냥 매물대만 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매매할걸. 너무 정석적인 단타 자리였는데 2차전지 쪽을 너무 안 봤나봐요. 예. 전진로봇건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집 만들어 놓고 이거 돌파해서 오르죠. 여기서도 똑같아요. 앞에 여기 집 만들어 놨죠. 그리고 바닥에서 돌파해서 오르고, 앞에 집 만들어 놓고 바닥에서 돌파해서 오르고, 이런 종목은 내일 그렇죠, 신고 갔기 때문에 갭 떠서 음봉되면 버리고 양봉되면 잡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저는 이제 SOS랩을 좀 보고 있었습니다. SOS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얘가 여기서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왜 그러느냐? 자, 여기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여기서 돌파 슛을 할 수 있었는데 얘가 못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하다가 그렇죠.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키기 시작했으니까 여기랑 깨면은 여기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으니까 이걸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좀 미리 잡아뒀던 거고요. 예, 오늘 큰 상승을 해주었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 대응을 했습니다. 단기적인 매물대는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이기 때문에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안 깨면은 이 위를 향해서 오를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어느 정도 인지를 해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에스피소프트도 제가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는 갭이 떠 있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밑까지 내려와서 지지하면은 잡기 좋을 거라고 했죠. 그리고 실제로 에스피소프트 어떻게 됐나요? 잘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에스피소프트 자리 괜춘한데 내려와서 지지하면 좋겠군요. 그렇죠? 예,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렇죠. 내려와서 지지하는 양봉 나오니까 우리가 원하는 슈팅이 잘 나온 모습이 보여집니다. 선제적으로 여러분들 드론 관련 주들을 여러분들에게 미리 올려드렸습니다. 왜 그러느냐? 지지를 한다면은 곧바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인데 네온테크도 여러분들 월요일날 올려드렸죠. 예, 그렇죠? 양봉이 나오기 전에 올려드렸어요. 그러니까 지지할 것을 생각을 하고 미리 매물대를 꺼드린 겁니다. 그렇죠? 이 앞전에 있던 매물대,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이탈했고 그 하단에 있는 가장 강력한 전매물대가 이 좌측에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랑 깨면은 여기까지 반등을 할 수 있는 자리였고, 에이럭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럭스도 다 같이 올려드렸어요. 여러분들 에이럭스, 제이시언 시스템, 또 뭐가 있어요? 네온테크 세 개 다 같이 올려드렸어요. 자리가 똑같죠, 여러분들? 네온테크랑 자리가 똑같아요. 자, 아무튼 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동기어를 못 봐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예, 대동기어 제가 너무 안일하게 봤나봐요. 분명히 매물을 받아두면서 내려왔는데, 그쵸? 최소한 얘는 여기를 돌파해서 지킬 때 매매를 하면은 여기까지를 가거나 여기를 돌파하는 거잖아요. 매물을 받아뒀으니까. 그런데 이걸 매매 못해서 굉장히 아쉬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나고 보니까 많이 아쉽네요. 지나고 보니까 많이 아쉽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이번 주 즐거운 일주일 고생 많으셨고요. 예, 다음 주 월요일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그렇죠. 오늘 저녁에 각종 지표 발표가 있고, 다음 주에는, 예, 그렇죠. 미국에 대한 중국의 관세 시행 발표가 있으니까 장이 변동성이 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다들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